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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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주제는 저기 자취생이 쉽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까지는 아니고 그 조리, 간단한 조리 김치볶음밥을 한번 해보려고 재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잘 먹어야 돼요. 네. 아, 너무 덥습니다. 사실 이렇게 더운 날은 차가운 시원한 면을 해야 되는데, 어우 시원해. 일단 커피 하나 고르고. 아, 일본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또 굉장히 자주 마시는 콜드브루 아메리카노 둘째. 네. 자, 일단은 우리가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재료들로 골라보겠습니다. 또 김치볶음밥에는 당연히 즉석밥이 있어야 되죠. 작은 공기 네, 이런 거는 못 써요. 양이 너무 작죠. 네. 햇반과 오뚜기밥이 있는데 저는 오뚜기밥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밥의 품질이 더 괜찮은 편이고요. 김치도 여러 종류가 있죠. 썰은 배추김치, 존맛집 김치, 김치볶음. 자, 김치볶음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볶아져 있어갖고 되게 쉽게 김치볶음밥 느낌이 나요. 썰은 배추김치는 비비고 요거는 장점이 뭐냐면은 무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무밥? 김치밥? 이런 느낌이 좀 나죠. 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햄을 사느냐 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 짠 맛을 간장이나 이런 거 말고 햄의 맛으로 이제 조금 간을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스팸이 자취생들에게 굉장히 비싼 반찬이에요. 보세요. 보통 이 정도 크기 우리가 평소에 먹던 게 5,500원이고 현재 실정에 맞게 3,500원짜리로 간 내는 용으로만 작은 걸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계란. 네. 4개 드리시죠. 자취생들은 이제 또 자주 안 해먹을 수도 있으니까는 유통기한이 넉넉한 걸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김치볶음밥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나만의 생각인가? 아, 너무 덥습니다. 과연 김치볶음밥을 우리가 해먹을 수 있을지. 호베튜브 자취생들이 쉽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김치볶음밥 편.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재료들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이에요. 계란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올리브유를 두르겠습니다. 올리브유가 요즘 유행이에요. 올리브유가 몸에 좋나? 그냥 일반 식용유보다는 몸에 좋다는 썰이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항상 김밥 천국이나 분식집 가고 김치볶음 먹을 때 계란 후라이가 없는 때가 있어요, 가끔. 난 그런 게 너무 아쉽더라고. 계란 후라이가 없던가 아니면 한 개만 있던가. 그래서 우리는 두 개를, 계란을 까면은 꼭 껍질이 들어가요. 이거 맨날 이래, 이거. 현실적인 거야, 이게 되게. 계란 껍질 제거. 제가 아까 두 개 기억해놨는데 지금 하나 못 찾겠어요. 네, 큰일이네. 네. 이거 계란 후라이 할 때 이제 그 기름을 듬뿍 해준 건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sunny side up처럼 하려고 떡이 됐네요. 네. 이거 봐봐. 망한 것 같아.
<laughs> 자, 이게 여러분 진짜 실질적인 거예요. 저도 요리를 잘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요리 못하시잖아요, 잘. 스크럼블이죠, 스크럼블. 네. 스크럼블. 자, 비주얼은 안 좋지만 진짜 맛은 어떨지, 맛도 안 좋으려나? 자, 망한 것 같아요, 이거. 그릇에 담아 놓겠습니다. 요거만 먹어도 맛있겠다. 약간 미국 스타일이죠. 아까 사온 슬림한 스팸을, 자, 도마를 안 쓰고 싶죠? 귀찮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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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집 내갖고, 이 귀차니즘의 끝이죠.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이거 예전에 어머니들이 두부, 그 플라스틱 용기에서 두부 자르실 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좌자작 하면은 아! 담아주고, 어차피 익히는 거니까. 자, 스팸의 용도는 이제 고기 질감을 맛보고 싶을 때. 자, 러프하게 잘랐죠. 이렇게 해주면 되죠, 뭐, 그죠? 굳이 도마 왜 써? 안 써도 돼요. 달달달. 이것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볶을 거기 때문에 데쳐만 주고. 어이구, 이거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 어이구. 야, 너가 저기 감독님들 좀 와서 같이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 그거 할 줄 알아요.
해봐봐. 먹질인가? 오! 아, 이탈 많이 됩니다, 지금. 비싼 스팸인데. 자, 이제 그만하세요. 네, 불안합니다. 네. 자, 제가 이제 경험해본 바로는 스팸을 많이 넣으니까 너무 짜더라고요. 왜냐면 어차피 김치 때문에 더 짜. 제가 조금 저염식을 선호하긴 하는데 이 정도로 일단은. 자, 그 다음에 대망의 김치. 비비고 제품이고요. 김치 볶음 제품 이렇게 나와요, 요즘에는. 여러분들 먹기 좀 편하게. 자, 또 올리브유. 아! 자, 기름칩니다. 주의하세요, 이거. ASMR 김치 볶는 소리. 자, 어차피 볶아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데워주고, 일찰나에 빨리 즉석밥을 1분가량 데웁니다. 그리고 아까 해놨던 재료들 있잖아요. 같이 볶아주세요. 달달 볶아. 뭐야. <laughs> 자, 비주얼이 좋지 않습니다. 네. 어차피 혼자 먹는 거니까요. 자취인을 위한 그런. 자, 1분이 됐습니다. 왜 1분만 하냐? 2분 하면 너무 뜨거우니까 1분만. 네. 자, 이렇게 이탈하는 밥이 꼭 생겨요. 이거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러분들. 냄새는 괜찮습니다. 네. 밥이 좀 하얗죠? 김치가 좀 적었나 봐요. 눌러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브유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뭐라고요? 눌러붙어야 제맛이라고요? 야, 너가 해봐. 아, 더워. 아, 잠깐 쉬겠습니다, 저는. 그치, 그치. 오, 웍질이 좀 됩니다. 네. 이연복? 오오오오. 네, 근데 이탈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자, 지금 조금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은 다른 김치볶음밥보다 조금 하얘요. 간이 조금 이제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맛을 한번 볼게요, 제가. 근데 한번 맛보고서 뭐 좀 싱겁다 하면은 뭐 간장을 넣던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싱거워. 간장을 조금 넣어볼게요. 좀 과감하게 볶아주세요. 확실히 좀 이탈돼도 좋으니. 오! 오, 이연복. 자, 이거를 이제 언제까지 볶아야 되냐 이런 이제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냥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싶은 정도로 그냥 멈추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김치가 어느 정도 익었고 계란도 어느 정도 익었고 햄도 좀 노릇노릇해진 것 같아요. 그럼 불을 끄고 가스 밸브 꼭 잠그시고, 네, 예쁘게 플레이팅 이런 거 전혀 뭐 없습니다. 그냥 흘리지 않게 담는 거지 뭐. 예쁘게 플레이팅 이런 건 없어 우리한테.
맛만 있으면.
네, 맛만 있고 끼니만 잘 때울 수 있으면. 자, 비주얼의 이제 완성은 깨라고 누가. 자, 깨를 좀 뿌리니까 그나마 좀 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 치우는 게 더 일이야, 먹는 것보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김밥 천국 가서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어때?
맛있네요.
비주얼 나쁘지 않죠? 네.
조금 뜨겁네요.
네, 좀 식혔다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송이라고 그런 거 맞나?